맨날 뭘 이렇게 찍어. 아, 지랄하네. 이게. 아, 책 안 봐. Good morning. 카레 맛이 어떠셔요?
한국 거랑은 다르다는 정도밖에. <laughs>
트레킹 삼 일차. 역시나 아침에는 해가 쨍쨍, 날이 굉장히 좋습니다. 모두 아침들을 먹었고 오전 산행을 준비 중에 있고, 가장 애쓰는 우리 포터님들은 열심히 짐을 싸고 계십니다. 오,
오.
야, 오,
세세.
야,
Twenty-five kilo.
아, 이십오?
Yeah.
어,
thirty kg. thirty. thirty.
본격적인 산행 시작입니다.
잠잠. 잠잠.
자, 여기다 카메라 이렇게 이제 막 심어놓고 이제 내년 되면은 카메라가 여기서 막 자라나 있습니다.
나 뭔 소린가 했네.
뒤에서 제가 찍어드릴까요? 아유, 괜찮습니다. <laughs>
자, 이천칠백 넘었으니까 이제 의식적으로 조금씩 천천히 움직이세요. 이제 고산 옵니다. 이제 그분이 오십니다. 이제 한 걸음에 갈 거 두 걸음에 가시고, 두 걸음에 갈 거 세 걸음에 가시고. 아, 훌륭합니다. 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형님 시원하게 한마디 하세요.
맨날 뭘 이렇게 찍어. 아, 힘들어 뒤지겠네. 아, 아이고.
자, 저 찻집 지붕 위로 마차푸차레가 구름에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고민되네. 차를 마시나 안 마시나. 뭐 이렇게 계속 궁시렁 궁시렁 그러고 있어 저기서는.
아, 그냥 차에 환장을 했어 아주 그냥.
<laughs>
아우, 씨.
그래서 어쨌든 아침에 이 찻집까지의 길, 아, 굉장히 평탄하고 오르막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런 길 아니었습니까?
아, 지랄하네. 이게, 이게, 씨, 이게 오르막이 아니야 이게? 아,
여기서는 남자들은 네팔 민호 그 레섬 피리리 불어주고 여자들은 춤 추시면 되겠어요.
정인이 부르고 윤종신이 작사 작곡한.
네. 그럴까요? 레시암
삐리리 레샴 삐리리 우레나 장기단다마 반장 레썸 삐리리
एक नाले बन्दुक दुई नाले बन्दुक मिर्गलाई बाटेको।
레썸 삐리리 레썸 삐리리 우레나 장기단다마 반장 레썸 삐리리. 어, 잘했습니다. 사랑 노래야, 사랑 노래. 그러니까 그 저의 이제 에, 책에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laughs>
아, 책 안 봐.
아, 이천십육 년에 나온 그 비가 오지 않으면 좋겠어요 보면 제가 자세한 번역을 실어놨습니다. 어느새 눈길이 시작이 됐네.
아, 계단 진짜 많네.
이제 가다가 조금 내리막이 살짝 내리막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랬을 때는 정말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형님은 이제 선글라스 끼세요. 설명 걸립니다.
아이고, 벅, 벅터도 나오겠다. <laughs> 자, 로우 캠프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그 어느 정도 될까?
지금 삼천 좀 안 될 거예요.
어, 그럼 꽤 많이 올라왔네.
저희가 삼분의 이 왔습니다. 이천육백에서 시작해서.
고산성은 느껴지지 않는데 쭈그렸다 앉았다 일어나면 뭐 현기증이 나요. 자, 이제부터는 눈길이라서 아이젠을 착용했습니다.
이 나무들이 전부 다 네팔 국화, 네, 국화나무, 꽃들 있어요.
국화? 아, 난리그라스.
말리그라스. 이거는 이제 삼, 사월 달에 와보시면 전부 다 꽃을 피워가지고 엄청나게 아름답고
아, 그때 트레킹 오는 사람 많겠다.
그때가 성수기 됐죠.
아, 그때 우리 저기 벅터도 되게 바쁘시겠네. 돈도 많이 벌고. <laughs>
나마스테.
예.
나마스테. 아,
어, 강아지.
내려오시는 분들도 슬슬 아이젠을 차는 걸 보니까 길 생겨 먹은 것도 그렇고 저도 이제 슬슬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와야 돼. 응. 이제 진짜 편해지다. 저도 와,
비디오 포테이 추억과 함께.
역시 경험이 중요해요.
예.
아유, 씨, 진작에 차지.
역시
이런 말씀하실 분 한 분밖에 아시네요.
속이 뻥.
그러게 하나 말입니다, 씨.
난리 났어 지금. 어우, 잘하십니다. 와.
아이고, 좀 빨리빨리 오시지. 에?
폭수.
아,
아, 이런 양반들 지하철 일 호선에 많은데. 아, 매야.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예. 위에 산 잘 보이던가요?
오,
아, 어메이징한가요? 네, 네.
더우세요.
아이고.
아침이요?
안전히 내려가십시오. 네네.
계속 그래서 여덟 시, 아홉 시부터는 딱 펴요.
아, 네네네.
와.
보셨죠?
네. 잘 가십시오. 안전 산행하십시오.
야, 오, 완전 구름 속. 허씨. 아이고,
달바 파워 이십사 아워 축하합니다. 꼬린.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꼬린 꼬린.
다 왔네, 씨발. 아이고, 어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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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졸라 몽환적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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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달바 파워 이십사 아워.
뭔 개소리야. 아씨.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경치가 내일 아침에 맑으면 경치가 죽어요.
경치가.
경치가.
아, 벅터. 고마워요.
네.
야, 너무나 비현실적인 풍경 같은데. 아니, 구름 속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저 김당분이가 구름 속에 있습니다. 구름 속에. 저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지금 말이 안 통해서 지금 좀 훈련시키는 것 같습니다.
어. 아, 훈련.
네.
근데 저 말을 끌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네네. 저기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왔대요. 지금 이분이 돈 내고 말 타고 올라가지 가보려고 해서 오셨는데 이 말이 말 안 들어줘가지고 지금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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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아, 이 아가씨가 트레킹 하려고 말을 타고 온 거구나.
네. 네네. 네네. 네네네.
아,
Where are you from?
네팔리.
네팔? 아, 말 안 들어. 야, 심심하던 차에 볼거리가 생겼어. 아씨,
너무 반가워요. <laughs>
찍을 거리도 생기고 볼거리도 생기고. 따라가야지. 다큐멘터리 한 편 찍고 있어.
아, 네.
아, 눈을 이렇게 녹이는 거구나. 와, 근데 너 뭐 마시냐?
물.
이씨, 물이 아닌 것 같은데.
물이야, 이거 빠니, 빠니요.
तातो पानी.
어, 따뜻 빠니요.
तातो पानी. तातो पानी.
물.
음.
कोदो पानी.
저 이름이 바보야.